TV 유튜브를 보고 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무슨 콘텐츠가 나온지 써주시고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세요. 유튜브 지단TV 유튜브 U U U U U U U 유튜브 지단TV U U U U U U U U U 유튜브 지단TV.
오늘 게스트 고칠양사. 네, 그러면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바로 Hello, hi. 저도 같이 해요. 이걸 해볼 건데요. 아이고. 네, 그럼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럼 해보도록 하죠.
머리 보여요, 잠시만.
응.
아니. 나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디까지 했지? 어? 당신이 어디까지 했어요?
아니, 찾아야지. 너무 작.
네, 그러면 예, 진짜로 가보도록 하죠. 101, 100, 102 여기 있군요. 103, 104, 105, 106, 107. 108이 어디 있나?
어디까지 못합니다, 이거.
108 어디 있죠, 이거? 101까지 했는데요.
오늘까지 못한다.
맞아요, 오늘까지 못해요. 네. 108, 109, 110, 111, 112.
사람들 대장 할머니 나이, 뭐 게임인가 뭔가 그런 거 거의 모르지.
숫자 하는 법.
아주 오래전이라서.
여기 있다. 아, 그냥 잘 찾으면 된다고?
배그라운드 같은 것도
잘했어요.
그냥 잘 찾으면 안 돼요. 쉽게 찾는 법 찾아보면.
엄마도 잘 몰라,
배그? 몰라? 배그를 했다. 백증이 많아.
한테 엥. 116, 117, 110, 118, 119.
대장할머니도 미역국이 팔팔 끓는지 보고 와. 어때?
여러분들 숫자 잘 안 보이세요?
걔야 대답을 해줘야지.
지금 123을 하고 있어요.
썼어?
여기 하고 있는데 124.